선한투자연구소의 뉴명입니다. 2022년 11월 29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윤 대통령 법치 세워야 한다. 업무 개시 명령 칼을 뺀다고 합니다. 화물연대 파업에 강력 대응을 하는데요. 오늘 국무회의 거쳐서 발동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부의 강력 대응을 환영하고요. 경제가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자, 중국 대학생들이 백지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제2의 천안문 사태가 될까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자, 시위가 일어날 수 없는 중국에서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큰 위기에 빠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중국 봉쇄 반대 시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또 쇼크를 받아서 홍콩 항생지수는 3% 급락했습니다. 자, 중국의 침체는 한국 경제에 악영향이 됩니다. 한국의 수출의 가장 큰 부분이 중국이기 때문이죠. 반면에 중국의 침체는 장기적으로는 한국에게 기회입니다. 자, 중국의 저가 제품 때문에 한국 제품의 수출 경쟁력이 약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평택, 광양항 컨테이너 반출이 멈춰서 수도권 레미콘 공장도 대부분 셧다운이라고 합니다. 자, 급감한 컨테이너 반출량이 지금 거의 7배 이하로 그렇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컨테이너 반출입량이 크게 감소하고 레미콘의 이동도 급감하고 있습니다. 자, FT 글로벌 인플레이션 꺾였다. 10월 12.1% 정점을 찍고 둔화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파이낸셜 타임즈가 무디스의 자료를 인용해서 지난 10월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12.1%로 꼭지에 도달했고 그 이후로 하락하고 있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이 이미 10월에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다면 미국과 한국은 금리를 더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쿠팡 혁신 시즌2 로봇입니다. 현금 5조를 쏟아붓는다고 하는데요. 자, 여기 사진을 보시면 대구의 풀필먼트 센터 안에 있는 상품 분류 시설에서 사람은 한 명이 보이고요. 수많은 로봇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고노동, 고소득 아르바이트 자리였던 쿠팡 물류센터 일자리도 머지않아 사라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봇이 그 자리를 대체하기 때문입니다. 포장해서 배송까지 10분이라니 정말 혁신 중에 혁신입니다. 결국 모든 제품이 당일 배송이 가능해질 것이고요. 오프라인 매장의 가치는 더 하락할 것입니다. 자, 코엑스몰에서 55층까지 배달의 민족 로봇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자, 삼성동 코엑스몰과 55층 높이의 트레이드 타워를 배달 로봇 딜리타워, 이 로봇이 누빈다고 하는데요. 자, 상주 인원이 3,600명에 달하기 때문에 시장성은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코엑스뿐만 아니라 테헤란로에 있는 상주 인원이 많은 고층 빌딩에는 배달 로봇이 배달을 서비스하게 될 것입니다. 자, 미래에는 배달 일자리도 상당 부분 감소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첫 주택 구매 때 집값의 80%까지 대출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집값이 하락하고 대출이 늘어나니 무주택자에게는 최고의 시기입니다. 대출금리가 내려간다는 확신이 있다면 열심히 물건을 찾아보고 비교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서울 아파트 거래량 역대 최저입니다. 매수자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데요. 자, 다주택자는 집이 팔리지 않으니 다시 전세나 월세로 임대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집값이 하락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무려 8억이나 하락했는데요. 지인 간의 특수 거래가 아니라고 합니다. 자, 지금 워낙 거래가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급급매 물건들이 나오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하락이 경기도에서 강북, 강북에서 강남 외곽, 강남 외곽에서 강남 중심부까지 이렇게 전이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하지만 급급매가 거래가 되고 나면 가격이 하락합니다. 하지만 급급매가 거래가 된다는 것은 바닥을 치고 있다는 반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급매 거래된 그 가격을 보고 그 부동산에 가면은 그 가격에 있는 매물이 없다는 공인중개사님의 글이 여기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자, 해방촌 경리단길 확 바뀐다. 서울역 동쪽 개발 윤곽이라고 하는데요. 제 두 번째 직장이 이쪽에 있었죠. 숙대 입구역 이쪽에 있었는데요. 예, 여기 후암동이 특별계획구역으로 개발이 됐는데 여기가 쇼핑 관광 명소로 이렇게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자, 후암동이 쇼핑 관광 명소가 되는데요. 서울역에서 용산이 크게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부모 자산 9억 7천만 원이 넘으면 청년 특공을 신청하지 못한다는 기사입니다. 자, 청년에 대한 어떤 혜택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특파원 칼럼입니다. 뉴욕 특파원의 글인데요. 인플레이션보다 더 큰 고통이 올 수 있다. 자, 인플레이션은 떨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더 높은 상황이고요. 인플레이션의 하락 속도는 완만할 것이고 높은 금리는 오랫동안 지속이 될 수가 있고요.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인플레이션 다음으로 오는 것은 경기 침체라고 합니다. 세계 경제가 굉장히 불안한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의 시위, 중국의 대만 침공도 불안 요소입니다. 전 세계가 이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자, 1억 내려도 미분양이 쌓인다. 5조 PF 보증 앞당겨서 건설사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자, 분양시장 침체 해소를 위해서는 추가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분양을 해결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다주택자 취득세를 낮추어야 합니다. 무주택자들은 둔촌주공 같은 특 A급 물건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B급 상품들은 전부 미분양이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무주택자가 아닌 다주택자도 집을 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DSR 규제가 사라져야 합니다. 자, 과거에는 부동산만을 담보로 해서 담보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대출을 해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DSR 규제는 사라져야 하고요. 자, 세 번째, 금리가 내려가야 합니다. 네, 금리가 앞으로 내려갈 것은 확실한데요. 정부에서 이 부동산 관련된 대출에 대해서는 금리를 더 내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준비가 된다면 미분양 문제는 해결될 수가 있고요. 공급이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얼어붙은 청약시장, 서울 1순위 청약자 8분의 1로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청약시장이 붕괴가 되면 더 이상 공급이 불가능해지고 결국 공급은 급감하게 될 것입니다. 자, 네옴시티 근로자 주거시설 한미글로벌 건설 용역을 수주했다. 그런 기사입니다. 자, 지금 유튜브에서 한미글로벌을 강력하게 추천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지금 한미글로벌이 최근에 좀 많이 하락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수도권 전세값 더 떨어지나 12월 입주 물량 연내 최대라는 기사입니다. 자, 앞으로 입주 물량들을 보면은 인천 쪽에 좀 많이 있고요. 네, 수도권 남부에 약간 물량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은 전세가가 더 하락하겠죠. 하지만 결국 공급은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자, 보시면은 서울은 올해부터 입주 물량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경기도도 결국 25년부터는 입주 물량이 감소하는데요. 인허가 물량으로 그린 그래프이기 때문에 실제 착공은 이것보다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서울 고려대 후문에 붙은 대자보입니다. 시진핑의 얼굴에 히틀러의 콧수염을 붙였는데요. 이것은 중국 유학생이 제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가수 태연도 당했던 2,500억 기획부동산. 자, 부자가 되려면 투자를 잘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가 되려면 먼저 자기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연봉을 높이고 매출을 높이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 저축을 하고요. 저축으로 축적된 여유 자금을 안전한 곳에 심어 두어야 합니다. 연예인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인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투자 이전에 공부가 최우선입니다. 자, 피크 차이나. 자, 요즘에 중국이 정점을 찍었고 이제 중국은 내려올 길만 남았다는 그런 기사이고요. 중국이 시간이 더 이상 자신의 편이 아니라고 느낀다면 대만 무력 통일에 속도를 낼 수도 있다. 그런 기사입니다. 자, 현재는 매우 어려운 시기입니다. 현재 유럽, 중국, 일본이 침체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한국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위기를 잘 활용하면 한국이 G4, G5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부동산의 가격은 선진국 수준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11월 29일 화요일 선투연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